아, 아, 저 박사님 웃는 거 보니까 저 뭐가 중요해요, 여기서요?
네.
아이, 내가, 예, 내가 찍은 거야? 아니면 내가 얼른 알고 있는 거예요? 찍었어요?
찍었어요.
자, 보세요. 괘가 제일 중요합니다. 왜, 왜 괘가 제일 중요하냐면은 원래 이건 음양, 음양의 음양 논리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두 개 가지고 이렇게 괘를 모양을 했는데 이거는 우리 이해할 수 없잖아요. 우리, 우리 눈에는. 이걸, 이걸, 우리는 이걸 다 보고 다 알 수 있는 거는 우리는, 우리는, 우리가 다 보고 알 정도 되면은 우리가 뭐, 그렇게 이게, 이게 안 되니까 이건 비유해서 아, 이거는, 이건, 이건 천이고 이건 지고 이건 매고 이건 풍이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상, 상의 모양을 준 겁니다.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근데 그래도 그러고 나서 이거는 이제 당연히 이름을 붙여준 거죠. 당연히. 당연히 이름을 이렇게 붙여준 거죠. 그러니까 이 괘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사실 이건 몰라도 이 괘만 보고 딱 알 수 있으면은 뭐 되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 요거를 하더, 하도로 이렇게 아까 얘기한 대로 하도식으로 정리해 놨습니다. 이렇게. 그것이 이제 하도 팔괘입니다. 이, 이거, 이것이 하도 팔괘고요. 예. 그래서 하도 팔괘는 뭐 이렇게 뭐 그냥 이, 이치상인 거고요. 실제로 뭐냐면 이 팔괘는 물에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낙서, 낙서가 중요합니다. 예, 자, 자 보세요. 일, 육, 칠, 이, 구, 사, 삼, 팔, 이, 이, 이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일에는요, 수가 들어가, 수가, 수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육에는 자, 수가 들어갔고 여기는 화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 낙서에서는요, 수, 수하고 화하고 이제 기준, 기준을, 기준을 잡고요. 그리고 이제 가, 가운데는요, 가운, 가운데는 진, 진이고요. 여기는 태입니다. 자, 태, 뭐, 진태로, 진태로 잡고요. 그리고 건, 건곤이 이제 이런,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건, 곤. 잡고요. 그리고 이제 소, 손, 손, 간, 이랬습니다. 그래서 뭐, 요 두 개 하는 이유는 요 손하고 요 태는 뭐 정역팔괘로, 지금 괘가 지금 이건, 이건 낙서팔괘입니다. 낙서팔괘인데, 우리가 뭐 정역팔괘를 또 하나 갑니다. 그 정역팔괘 또 하나 가는데, 정역팔괘가 있는데 요 두 개 그린 그림 요 두 개는 변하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거는 달의 모양을 그대로 가진 거고요. 달의 모양을. 그리고 달의 모양이 물에서 활동하는 모양을 그린 거고요. 그리고 이 물이 활동하는데 이것이 신이 돼가지고 펼쳐나가는 모습을 그린 것이 정역, 정역팔괘입니다. 그래가지고 정역팔괘는 요 두 개가 변하지 않고요. 예. 그래, 그래가지고 모양이 또 그, 그려집니다.
그 여기서 큰 중요한 틀은 이 수화가 기준이 된다는 거죠. 수, 수화가. 수, 수화가 기준이 돼서 낙서팔괘에서 움직인다는 겁니다. 뭐 기초론만 하기 때문에 뭐 정역팔괘까지 갈 필요 없고요. 예. 하도팔괘, 낙서팔괘가 있는데 하도팔괘는 고정된 거고 실제 이 낙서팔괘를 모든 것이 된다. 그런데 이제 수화의 그 틀에서 기본을 가지고 있다. 뭐 이 정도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일, 육, 칠, 이, 구, 사, 삼, 팔 이렇게 움직인다. 예. 이렇게만 뭐 아시면, 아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뭐 제가 하도 낙서를 했지만 어떻게 움직이냐, 이걸 복귀팔괘, 뭐 문항팔괘 이렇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예. 복귀팔괘, 문항팔괘, 하도팔괘, 낙서팔괘보다는 예, 복귀팔괘, 문항팔괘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번 설명들을 한번 보, 보, 보고 가겠습니다. 한동석 선생님 어떻게, 어떻게 설명하고 있나요? 예. 백팔십삼 페이지 그 위에, 위에서 두 번째 줄입니다. 예, 맨 위에 백팔십삼 페이지 맨 위에부터 보겠습니다. 예. 예, 역 육십사 개 중 기본에, 기본이 되는 괘 여섯 개가 있는데 그것을 기본 팔 괘라고 한 즉 이것이 곧 기본 괘상이다. 즉 모든 괘상은 기본 괘상이 이 상탕에서, 상탕입니다. 탕. 상, 서로가 상탕입니다. 이, 이, 이 탕자는 이 주역에 나오는 겁니다. 주역, 주역의, 주역, 주역 계사전에, 아, 주역의 그 첫 곤계, 건계에 나오면 상탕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서로 섞여서, 음양이 서로 섞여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이다. 괘. 예, 상탕이라는 말을 씁니다. 예, 상탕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러므로 기본 괘의 상만 완전히 터득하게 되면 여타 오십육 개의 상은 이 가운데 있다는 결론이 되는 것이다. 그런즉 오인이 기본 팔 개의 상을 고찰하는 이유에도 실로 여기 있다. 기본 팔 개는 건괘, 곤괘, 어, 리괘, 감괘, 진괘, 손괘, 음, 간괘, 태괘. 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순서가 있습니다. 순서가. 여기 보면은 건곤 나오면 일 번이고요. 이 다음에 리감 이렇게 두 번 나오고 다음에 진, 손, 간택이 나왔는데 저도 그래서 뭐 수화가 들어있는데 수화가 가운데 나오는데 수화가 기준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문항팔괘에서 수화가 기준입니다. 그래서 이제 건곤 다음에 수화를 했는데 실제적으로 보면요, 수화는 여기, 수화는 여기 세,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세 번째 써야 맞습니다. 그래서 제 학문대로 하면은 이것이 대우주고요. 건곤은 대우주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 실제로 이 세 개가 활동합니다. 이, 이, 이 세 개는요. 그래서 일 디, 이 디, 삼 디 제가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주역도 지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개의 그림이에요. 세 개 틀이에요. 세상은요. 건곤은 하나의 기본 기준 잡는 데 쓰는 거고요.
예. 그래서 내풍이 내풍으로 움직이고 산태로 움직입니다. 수화는 기본, 기본 틀을 잡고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순서도 그래서 이 건건 다음에요. 이 미간보다는 진태가 먼저 나와야 된다고 이렇게 봅니다. 자, 아, 진손이요. 예. 그래서 진손, 그다음에 간태라는 개념을 가지고 여덟 개의 형식이 있다. 그런데 이와 같은 팔 개의 개념은 고유적인 것이 아니고 그 위치에 따라서 개념이 변한다는 사실이다. 자, 그래서 고유적으로 변하기 때문에 이 복기팔계하고 저 문화팔계가 존재하는 겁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건, 뭐 곤, 리, 감, 뭐 진, 손 이렇게 쭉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뭐 간, 태. 백팔십칠 페이지 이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백팔십칠 페이지 이거 네 번째 줄이요. 백팔십칠 페이지요. 예. 역은 이와 같이 간태가 진손을 종말이면서 중인 감리 작용을 도와서 우주 육대 변화를, 변화를 이루는 것이므로, 자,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역은 이와 같이 간태가 진손의 종말, 간태와 진손이라고 읽겠습니다. 종말이 간태하고 진손입니다. 진손이 걸리고 가운데 수화가 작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중인 감리의 작용을 도와서 우주의 육대 변화를 이루는 것이다. 지금 제가 설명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예. 역, 역, 육대 변화를 이루는 것이므로 역은 괘의 효를 육효라고 정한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인간의 임의 소작이 아니고 천수상하는, 천수상하는 그대로 표시한 것이다. 예, 이게, 이게 팔 개월입니다. 예, 이상에서, 이사, 이, 이상에서 괘의 기본 상을 약술하였거니와 방위와 변화다 올라 육사계의 무궁한 변화는 여기 연구 분야로 약하기로 하겠다. 뭐 이렇게 나갑니다. 그러니까 우주는요, 이거 이 상망을 기본 틀이고요. 대우주의 근본, 근본 틀이고 수화로 우주는 잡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수화가 기본 틀이지만 이 간태하고 이 초승에 의해서 움직이는 겁니다. 이게 가장 셉니다. 예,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괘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요. 이런, 이런 기초들이, 그러니까 오늘 뭐, 오늘은 아주 기초적인 것만 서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냐면 상수에 대한 얘기 했습니다. 그래서 그 뭐 하루 낙서를 하면서 인류에 대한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지금 괘에 대한 얘기를 해서 뭐 복기팔계, 문화팔계 정리했습니다. 유식갑자만 안 했어요. 유식갑자 중에서도 지난 시간에 유식가 안 했지만 지난 시간에 육기론에서 저 뭐 뭐 사해충, 뭐 우리 명리에서 충이라고 얘기합니다만은 그 사해 뭐, 뭐 진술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기본 구조 이것만 하면 되겠습니다. 이걸 우리가 명리에서 육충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많이 뭐 하니까 명령을 그대로 쓰겠습니다. 그냥.
네, 육축만 하면 되겠습니다. 이 십이 시주에서는 육축만, 육축만 하면 되고요. 그리고 그 상수에 대해서는 하도나스를 하면 되는 거고요. 괘에서는 지금 이 복귀 파격을 아, 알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 우리가 우주 설명하는데 세, 도구가 세 가지입니다. 이렇게 십이 지주로 예, 유식값으로 하든지 아니면 상수로 하든지 아니면 이 괘로 이렇게 해서 세 가지만 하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큰 우리 우주 설정하는 세 가지입니다. 예, 이거는 그냥 자다가도 툭툭 나왔던 대로 툭툭 외우고 툭툭 뭐 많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정말 이게 진짜 이렇게 움직이는.